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삼성전자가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여주면서 7만원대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매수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아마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정말 지금 매수가 가능한지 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성전자가 최근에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HBM 턴키 생산 체제로 반격하면서 나선 삼성전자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런 새로운 반도체 그리고 또 점유율까지 내년에 48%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앞으로 9만 전자까지 내년에 상승할 수 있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흘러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많이 개선이 되고 최근에 삼성전자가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앞서서 삼성전자가 7만원대를 다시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면서 아, 정말 이대로 끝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앞선 영상에서 삼성전자 아직까지 상승 추세선이 깨지지 않았다. 여기서 지지만 한다면 분명히 다시 좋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여기 지지선에서 지지를 하는지 또 상승 추세선이 깨지지 않는지 여기를 정말 유의 깊게 봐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계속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실제로 그 상승 추세선에서 반등을 하면서 최근에 다시 7만원으로 돌아오게 되었고 제가 작년 말부터 삼성전자 떨어져도 여기가 바닥이다. 여기 구간에서부터는 계속 모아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드렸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 작년 말 올해 초부터는 계속해서 바닥권을 잘 다지고 5만원대 구간부터 제가 매수할 수 있다, 6만원대 매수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고 실제로 이번 해에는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삼성전자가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했던 상승 추세선에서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큰 양봉이 나왔고 이제는 다시 20주선 위까지 올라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으로 보았을 때도 제가 말한 지지선을 정확하게 지켜주는 모습이었고 한 방에 21선 위로 일봉들이 올라갔고 약간의 감매수 구간대에 음봉이 나오긴 했지만 다시 상승을 잘 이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21선과 또 상승 추세선과 이격도가 존재하기 때문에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긴 하지만 언제든지 조정이 한두 번 정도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매수를 하신다면 단기적으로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고 이 아래쪽의 상승 추세선이나 21선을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를 잘 체크하시면서 매수하시면은 훨씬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으로 보았을 때도 이 주봉이 20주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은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선을 탔다라고 할 수 있고 위쪽 상승 추세선까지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보고 매수를 가져가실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서와 마찬가지로 매수를 하실 때는 이 추세선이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를 잘 체크하시면서 또 20주선이 아래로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잘 체크하시면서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삼성전자 계속해서 단기적으로는 접근이 가능하다, 장기적으로는 상승이 멈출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 삼성전자의 재무제표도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상승 추세선 정말 큰 트렌드를 따라서 굉장히 잘 오르고 있는데 최근에 미국 주식들이 나쁘진 않지만 언제든지 경기 침체 우려, 그리고 높은 금리 이러한 것들로 봤을 때 언제든지 경기 침체나 또는 주식들이 굉장히 다같이 하락하는 그런 시나리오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항상 매수를 할 때에는 회사의 가치나 호재, 뉴스 이러한 것들 물론 중요하지만 매수를 하실 때는 꼭 시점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 투자를 하시더라도 이런 시점들 굉장히 안 좋은 주식시장인데 굳이 그때마다 매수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하락이 예상되거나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을 때는 매수보다는 관망을 추천을 드리고 확실한 타이밍 때 매수를 해서 모아가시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의 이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면 최근에 순이익이나 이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총 수입 역시 떨어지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은 분명히 나중에 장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하락을 한다면 언제든지 주가의 하락에 이러한 이유들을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삼성전자의 재무제표를 보고 항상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 부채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고 대기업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런 재무상태표를 보았을 때 부채가 굉장히 낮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재무제표에서 부채가 낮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해석은 정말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투자하는데 이 부채를 늘려서 투자를 그만큼 하지 않기 때문에 분명히 회사의 성장 가치, 그러니까 성장 속도가 느려질 수 있다. 지금부터는 안정권에 들어간 기업으로 보고 여기에서 안정적인 성장을 만들지 급격한 성장이나 엄청나게 큰 성장을 만들어낼 수 없을 수도 있다. 이러한 부분들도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단적인 예시로 엑슨모빌이라는 회사의 예를 들면 2006년도 때 전 세계 시총 1위를 기록을 했었던 엑슨모빌이라는 회사입니다. 자, 그 이후 2021년도까지 약 15년 넘게 계속해서 횡보를 하면서 종고점을 넘지 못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는 절반 넘게 떨어졌던 구간도 있고, 이렇게 엑슨모빌 전 세계 시총 1위였던 기업이 지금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던, 그리고 또 횡보를 했던 이러한 상황들로 비춰보았을 때 삼성전자도 막 정말로 10년 동안 횡보할 수도 있다. 이 이후에 엑슨모빌이 지금 최근에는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앞으로 10년 동안 횡보가 될 수도 있는데 지금 매수를 하기보다는 정확하게 좋은 시점에 매수를 해서 들어가는 것이 저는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삼성전자의 경우도 이미 안정권으로 들어왔고 지금은 기업이 투자를 하기보다는 뭐 주식을 배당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안정적인 운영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경우도 정말로 앞으로 긴 기간 동안 횡보의 가능성, 지금은 큰 트렌드로 상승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전고점을 넘지 못했죠. 이 전고점을 넘지 못하고 충분히 몇 년 동안의 횡보 가능성, 주식이라는 것은 항상 사이클이 있는데 이 사이클이 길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시총은 현재 422조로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했을 때도 이 상승률이 엄청나게 크지 않을 수 있다. 이러한 부분들까지도 체크를 하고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점유율은 삼성, 매출은 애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애플이 굉장히 지금 시총 세계 1위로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애플과 삼성전자의 펀더멘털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이나 이렇게 파는 것은 삼성전자가 훨씬 많이 팝니다. 삼성전자는 뭐 휴대폰뿐만 아니라 반도체나 이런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기 때문에 이 매출은 훨씬 더 큰 것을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은 순이익, 그리고 뭐 세전이익, 영업이익 이러한 것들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플이 지금 세계 시총 1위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팔았을 때 얼마나 많이 남겨 먹느냐 이런 것들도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순이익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애플에 비하면 처참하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삼성전자가 충분히 메꿔갈 수 있느냐, 또 앞으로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삼성전자가 급등을 하고 앞서서 상승을 했던 것만큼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삼성전자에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이전 10년 때 이만큼 올랐으니까 앞으로 10년 뒤에도 이만큼 오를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한 관점에서 보았을 때 삼성전자가 그만큼의 상승이 나오지 않을 수 있다, 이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썸네일을 삼성전자 지금이 기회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기회는 장기적인 기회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아직까지 장기 추세 시작, 분명히 지금 큰 트렌드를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했던 작년 말 올해 초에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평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로 끌고 가셔도 상관이 없지만 지금은 그 구간부터 이미 상승을 많이 한 상태입니다. 물론 지금은 큰 트렌드에서 20주선도 위에 있고 일봉에서도 상승 트렌드를 살짝 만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접근으로 보시는 것이 맞고, 충분히 언제든지 조정의 가능성, 또 그리고 큰 트렌드의 상승 추세선이 깨지면 다시 한번 하락이나 횡보의 가능성, 이런 모든 것들을 열어두고 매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